In a world full of darkness and lies, sorrow, sadness, and despair, all I have is your love and your light, and I'm not going anywhere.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so hard, but that's exactly what I did. Now we're together and I can't wait to start the rest of our lives here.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Said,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I can't explain how you make me feel, but I can show you anytime that you like. I was nervous, but I know that it's real, and I know because it feels right. You're the one my mama told me would be waiting when I'm ready, and I ain't gonna lie, I didn't believe. But she was right and I was wrong, and now you're here and we're alone, and baby, that's alright with me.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Said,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baby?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Now forever is a long time, and I'ma spend my whole life trying to make you smile. Just say yes, and I'll make us both the happiest that we've ever been. I'm committed, I'm all in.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Oh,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Said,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Oh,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baby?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Now forever is a long time, and I'ma spend my whole life trying to make you smile. And I'll make us both the happiest that we've ever been. I'm committed, I'm all in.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Said, can I You, and can I make you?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보시면 이 위에 마을이 별빛 마을이에요. 그래서 별하면 또 어린 왕자별이 가장 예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진 찍기 좋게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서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이제 오른쪽에 항이 묵호항이에요. 묵호항은 1947년 국제항입니다. 1947년에 우리가 뭐 수출할 게 있겠어요? 그 일본에서 저기 무연탄을 수탈해 가기 위해서 국제항을 만들었고요. 28년 축항공사를 해서 37년 이렇게 항으로서의 역할을 했고 47년에 국제항이 되어 있고요. 재미있는 건 요 묵호항 안이에요. 밖이 아니라 요 안에는 100% 자연산이에요. 양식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보시면 본인의 배 이름이 상호 이름이에요. 그래서 사셔서 그 옆에 회 썰어주는 할머니들에게 갖다 드리면 이제 썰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은 그 다음에 이제 횟집 소개해 주시거든요. 그럼 차림표 얼마 내고 회랑 매운탕이랑 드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거 묵호항이고요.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언덕배기 산 하나 보이시죠? 저기가 수변공원 논골담길이라고 이름이 불리는 곳인데, 고기가 너무 많이 나니까 사람들이 막 전국에 소문이 났죠. 묵호의 건강한 몸만 가지고 그냥 밥은 먹고 살아. 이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밑에는 이미 사람이 살고 있었고, 이 언덕배기 산에다가 짓고 나면 하룻밤 자고 나면 판잣집이 하나씩 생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논골담길이 생겼고 고기가 안 나면서 이제 여기가 공동화 다 비어지죠. 그러면서 그때 기록을 하자 이래서 우리 동해문화원에서 내리실 분 계신가요? 네, 잠시만요. 바람의 언덕까지 꼭 갔다 오세요. 해랑 전망대, 도째비골, 바람의 언덕 다 다녀오셔야 돼요.
내리그랑 타시라고.
자, 조심히 다녀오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차가 이거 한 대가 돌아요?
예, 아니요, 두 대가 돌아요.
여기. 아까 수변공원 거기 얘기하는 거야.
조심해서 보시면 돼요. 혹시 이거 네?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시간표. 예. 네 분이서 하나 가지셨죠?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저 요거 하나 가져보겠습니다.
네, 가져가세요. 네, 놀러 오세요.
다 내려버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성미. 예, 오늘 하셨죠?
젊은 사람들은 뭐 언덕 올라가는 거 좋아.
네네. 아니, 어제. 네. 네, 들어가서 앉으세요. 디디 드릴게요. 조심하세요. 네.
그래서 여기에 바람의 언덕은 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인데 안타깝게도 제삿날 같은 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다가 그 배가 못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 바람의 언덕에 이런 시가 있어요. 바람 앞에 내어준 삶. 아비와 남편을 삼킨 바람은 다시 묵호 언덕으로 불어와 꾸들꾸들 오징어 명태를 말린다. 남아있는 이들을 살려낸다. 그들에게 바람은 삶이며 죽음이며 또 다른 내일을 꿈꾸는 간절한 바람이다. 이런 바람의 언덕 시가 있는 것처럼 아버지와 남편을 바람 때문에 잃었는데 그 바람이 불어와야 내가 새끼들하고 여기가 이제 도째비골이에요. 여기 올라가셔서 해발 59m 위에 스카이워크와 이쪽에 앞에 있는 곳이 도깨비 방망이 모양의 해랑 전망대입니다. 바다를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곳이고요. 아까 보셨던 수변공원에서 저기 대진항까지의 여기를 통틀어서 어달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조사어에 도달할 달. 처음에는 고기어를 썼대요. 고기어자를 쓰니까 그렇게 사고가 많이 나서 어조사어로 바꿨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이 앞에 이제 까막바위가 있는데 사실 예전에는 저 산 밑에 길이 있었어요. 집이 있었고 여기가 다 바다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들의 편리를 위해서 바다를 메꾸고 도로를 만들고 주차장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일본이 가까우니까 일본의 외적들이 자꾸 쳐들어와서 여기에 부녀자를 능락하고 물품을 뺏어가고 이러는데 여기에 호장, 이장급이래요. 그분이 한 분 계셨는데 싸운 거죠. 열심히 싸우다가 이제 잡혀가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분이 생각했죠. 내가 비겁하게 일본에 가서 죽느니 차라리 바다에 빠져 죽어서 귀신에 대해서 내가 이것들을 물리치겠다. 이 마음에 바다를 뛰어들어서 죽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큰 문어가 나타나서 그 배를 다 물리치고 그래서 다시는 일본이 왜구가 쳐들어오지 않았는데 그 까막바위 밑에 엄청나게 큰 문어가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문어를 잡지 않았고 거기는 되게 신령시하고 그런데 까막바위란 이름은 그 까마귀 같은 검은 새가 위에 많이 집을 짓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저 바다 쪽에서 봤을 때 그거를 기점으로 많이 사람들이 배도 오고 가고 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굉장히 화려한 테트라포트를 보실 수 있는데 여기가 어달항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고기어에 도달할 달자를 썼더니 사고가 많아서 어조사어를 썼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는 요 앞바다에 나가서 잡는 고기들이 정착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계단 있으시죠? 여기로 올라가서 보면 이 묵호항을 천천히 내려다 보시면서 보실 수 있고요. 요 앞에 건너가면 이제 커피숍도 있는데 여기가 야경도 예쁘지만 오후 해질녘에 와서 사진 찍으시면 유럽 같아요. 정말 정말 예쁘게 보실 수 있는 곳이 여기 이렇게 안에 다 되어 있어서 정말 작은 항이에요. 지금은 이제 낚싯배 위주로 활용되고 있는 그런 항이기도 하고 view가 정말 이쪽 저쪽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작은 어달리라고 불리는 곳인데 예전에는 여기도 뭐 우리가 수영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너무 이거 바다를 너무 넓히는 바람에 지금 모래가 계속 유실되니까 이렇게 테트라보트를 앞에다 세우기도 하고 파도가 오면 이 차들 다 막거든요. 후딱 모아서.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저희는 이제 큰 어달리로 가는데 동해시 이 북쪽에 고향을 둔 사람들의 큰 어달리는 굉장히 각별한 기억으로 남죠. 왜냐하면 수영을 큰 어달리 와서 배웠어요. 여기가 바다고 모래고 얕고 그리고 중간중간 바위가 있어서 내가 헤엄칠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그리고 동해시 사람들 망상 잘 안 가거든요. 여기 큰 어달리나 한섬해변이나 이런 데로 가서, 자, 지금 오른쪽에 한번 봐주세요. 여기 쫙 여기가 KB 국민카드인가 뭔가 이렇게 도로가 쫙 내려오는데 바다가 보이는 그 한 장면이 유명한 그런 곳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큰 어달리입니다. 지금 해수욕장 개장이 얼마 안 남아서 개장 준비를 많이 하고 있네요. 여기는 바다가 얕고, 예, 중간중간 돌이 있어서 저는 처음에 여기 결혼해서 와가지고 첫 기억이 여기를 왔는데 남편이 그때는 우리 코펠 빨아 들고 다니면서 거기서 막 이렇게 해먹을 때잖아요. 제가 88년도에 여기 시집 왔으니까 8, 9년쯤 됐을 거예요. 저기 가서 미역을 따와가지고 끓는 물에 데쳐서 먹는데 그게 너무 낭만적인 거예요. <laughs> 그게 잊혀지지 않는 그런 어달리의 모습이고요. 여기가 지금 다 어달항입니다. 동해는 항구도 되게 많아요. 잔잔한 항들이 많고 항구도 있는데 이제 요 어달항을 지나쳐서 가실 수 있는 곳이 대진항입니다. 대진항은 문어잡이 배들이 드나드는 곳이에요. 영동 지역 사람들의 문어 사랑은 굉장히 지극합니다. 여기에 애경사에 문어가 빠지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애경사에 문어가 항상 빠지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사를 지내거나 명절 때 되면 아무리 제사 음식을 잘 차려도 문어가 안 올라가면 한쪽이 마음이 찝찝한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곳 사람들의 문어 사랑은 그렇게 지극한데 문어잡이 배들이 드나드는 곳이 대진항입니다. 사실은 문어가 요즘은 좀 싸다가 설 때나 뭐 이럴 때 되면 키로에 막 5, 6만 원씩 해서 또 제사 음식은 좀 큰 거 놓잖아요. 거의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들어가야지만 그리고 이 동네 사람들이 제가 결혼해서 오니까 우리 왜 김치 두루치기 할 때 우린 돼지고기 넣잖아요. 아니면 그냥 기름만 넣고 하던가, 여기는 문어 넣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어 두루치기도 하고, 문어는 뭐 그냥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 이거 문어이고요. 저기 지금 앞에 방파제 보이시죠? 저기가 대진항이고요. 요즘은 뭘로 유명하냐면 서핑으로 유명합니다. 그 양양 다음으로 바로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대진항 너머에, 저희는 이 대진항 안쪽으로 돌지 않고 이 밖으로 도는데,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이 항구 쪽으로 이렇게 가면 예쁜 커피숍과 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작은 항구들이 말을 걸어올 거예요. 그때 충분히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대진항에는 서핑이 있는데, 서핑은 내가 하루 예약을 하면 슈트랑 패드를 빌려줍니다. 그리고 강습을 시켜주고, 그리고 나서는 나 혼자 죽어라고 연습을 해서 파도에서 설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시면 됩니다. 엄청 많이 지쳐가지고 뭔가 먹을 거를 잔뜩 사갖고 와가지고 계속 먹으면서 슈트를 한번 벗으면 다시 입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파도가 있어서 조금 있을 것 같은데 그 근처에 가면 아마 여기 기사분께서 조금 천천히 가서 우리가 서핑하는 거를 볼 수 있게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파도가 너무 높아서 없을까요? 너무 일찍이라서? 오늘 파도가 제법 돼서 서핑하시기 정말 나중에 이걸 다시 타더라도 한번 보시면 그 펭귄 떼가 막 바다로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연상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대진항을 지나서 아직은 시작을 안 했네요. 시간이 너무 이른가? 사람들 많이 나와 있는데, 아, 몇 분 계세요.
음, 음.
보이시죠? 서핑하시는 거? 네, 지금 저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제 엄청 더 많아질 거예요. 아직 10시 강습이 시작이 안 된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 서핑을 합니다. 여기는 바다도 깨끗하고, 수심은 여기가 좀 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서핑의 최적의 장소라고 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요즘 되면 항상 이제 메인 뉴스에 오르내리는 망상해수욕장, 깨끗하고 모래도 명사십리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망상으로 이동을 하는데, 동해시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강릉 명주군, 묵호읍, 그 다음에 삼척 북평읍 두 개의 읍이 합쳐져서 1980년 4월 1일에 동해시라는 도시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약 인구 10만에, 지금은 9만도 조금 안 돼요. 그리고 위치를 설명을 드리면 북쪽으로는 강릉, 남쪽으로 삼척, 동쪽으로 동해바다, 서쪽으로 정선군에 위치한 제가 아까 그랬죠. 시작과 끝에서 21.6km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도시이고요. 그 역사적으로 되짚어 보면 여기는 고려와 신라의 국경지대였어요. 그래서 여기 망상은 예전에는 마상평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마상평은 말을 기르고 말을 훈련하고 말 타는 연습을 하고 그런 곳이었는데 관동별곡으로 유명한 송강정철의 사랑 이야기가 겹쳐지면서 여기가 망상이 되었습니다. 그 동해시가 품고 있는 관광자원은 이 명사십리 망상해수욕장과 그 다음에 애국가 첫 소절로 유명하죠. 추암 촛대바위. 거기는 출렁다리와 해암정과 뭐 조각공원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신선들이 산다는 무릉계곡. 입구부터 거기를 들어가면 그냥 그늘로 쭉 걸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쌍용양에서 38년 동안 석회석을 캐고 난 빈 자리에 관광지와, 그러니까 그거를 복원을 해야 되는데 최초로 관광지와 복원시킨 그 무릉별유천지가 있습니다.
유춘세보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그 서울로 예를 들면 강남 한복판에 석회암 동굴이 있는 천곡 동굴이 있습니다. 천곡 동굴은 황금박쥐로도 유명을 해서 요즘 박쥐가 매일 거의 눈에 띄더라고요. 웬만하시면 보실 수 있고 어느 날 못 볼 수도 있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자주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천곡 동굴은 연간 기온이 12도에서 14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가면 굉장히 시원하시고요. 정말 아름다워. 내가 동굴에서 만났어야 되는데. 그러면 정말 해설해드리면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는 그런 역사를 가진 동해시입니다. 그래서 동해시는 어느 잡지에서 어디 기사에서 보니까 노후에 살기 좋은 도시예요. 여기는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 선생님 우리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 한 보름 될까요? 보름 거의 안 될 것 같아요. 겨울에 굉장히 따뜻하고 여름에는 어제 그저께 그랬어요. 강릉이 폭염경보, 삼척이 폭염경보, 그 가운데 낀 동해시 폭염경보 아니었어요. 너무 재미있죠. 동해시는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곳이에요. 강릉하고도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이상하게 동해시는 시원해요. 그래서 사람이 살기 좋은 도시다.